제가 너무 좋아하니까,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배려한테 선배님 안 하려고 했는데 바로 저 보자마자 죄송합니다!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저 선생님이 죄송합니다, 어떻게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 이러는 거예요. 네. 어, 그동안에 계속 계속 하셨었대요. 그 결혼까지 생각했어 그 애드립을 저 뭔지 몰랐고, 네, 계속 하셨었고, 네, 죄송했다는 얘기는 뭐랄까 조롱거리 같은 뭐 그런 걸로 이제 삼아서 어, 재미로 했다 뭐 이런 이런 거였는데, 어쨌든 사실상 제가 이 가사를 썼을 때는 어, 굉장히 참 어떤 십구 금적인 부분, 그리고 아주 일상적인 부분, 그리고 아주 뭔가 좀 파워풀한 좀 강렬한 남성적인 부분, 이런 세 가지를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가사를 쓸 수 없을까. 그래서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. 어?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. 한순간 물거품이 된 꿈이지만 슬퍼서 난 울어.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건데, 그쵸? 그 세 가지 요소 다 들어있잖아요. 근데 그 놈의 조세호 때문에 막 그 조세호 때문에, 구양배추 현 조세호 때문에. 아무튼 어쨌든 네, 공, 어, 굉장히 훌륭한 공연이었었고, 네, 당시에 네, 그래서 어, 핸드폰 뒤에 사인도 제가 직접 받고 그랬습니다. 네. 어, 어, 할 일이에요. 저도 유명해요, 여러분. 네. 아, 농담입니다. 네. 아, 아. 여러분들이 어, 그동안에 어, 이렇게 막 움켜쥐고 있었던 어, 자신의 가식적인 모습을 해제하는 것처럼, 네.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가식적으로 풀 거예요? 음, 몇 분 안 계시네? 아니요 하시는 분들이. 네. 저기, 저기 죄송한데 제가 이런 말 드리면 되게 싸가지 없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어, 예뻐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, <laughs> 여러분. 눈 마주치면은 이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, 지금. 네. 눈 마주치면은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눈 마주치면은 있어요. 네. 그 심리 모를 것 같아요. 십오 년을 공연을 해왔는데, 네. 굳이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는 무대에서 입 쫙 벌리고 막 지금 별짓거리 다 하고 있어요, 지금. 네. 그래요. 자, 다음 곡은, 어, 제가 일 집 앨범에 수록된 곡을, 어, 제가 굉장히, 어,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미리 소개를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 어, 히든싱어에 저와 함께 출연을 했었던 겸임 교수, 네, 박영탁 씨와 함께 부르는 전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.
안녕하세요.
나 너를 사랑하나 봐. 아주 오래전부터 이 말 전해주고 싶었어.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오늘도 네 주위를 하루 종일 맴돌고 있어.
이런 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혹시 네가 알아줄 수만 있다면
Someday I show you all my heart. 항상 내가 있었다고. 언제나 넌 머물러 지내는 곳에.
Just let me cry for you tonight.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네 곁에 있다는 그것도 모르는 널 위해. 언젠간 나를 보면서 웃어주던 네 모습 떠오를 땐 너무 좋았어.
나를 향한 미소가 아니었는데 마치 내 맘 알아주는 것만 같아.
Someday I show you my 항상 내가 있었다고. 언제나 넌 머물러 지내는 곳에.
Just let me cry for you tonight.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네 곁에 있다는 그것도 모르는 널 위해.
제발 내 미소 그대가 느껴봐주면 좋을 텐데.
내 사랑이 너에게 부담일까 걱정스러워.
Someday I show you my mind.
언제나 넌 머물렀지 내 눈곳에. Just let me cry for you, cry for you. 말 못한 내가 네 곁에 있다는 그것도 모르는 널 위해 내 맘도 모르는 널 위해.